거리를 달리다 보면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는 차가 있습니다. 압도적인 존재감, 그리고 세련된 디테일로 사람들의 눈길을 멈추게 만드는 그 차, 바로 제네시스 GV200입니다. 오늘은 이 새로운 모델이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직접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보시죠. GV200은 제네시스 특유의 쿼드 램프 디자인을 한층 더 미래지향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전면부는 웅장하면서도 날렵한 느낌을 주고, 그릴은 대형 SUV 위 당당함을 강조하면서도 세밀한 패턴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긴 휠베이스와 유려한 루프 라인이 결합되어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날렵한 쿠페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21인치 전용 휠과 짧은 overhang은 안정적이고 스포티한 자세를 완성합니다. 후면부에서는 두 줄로 이어지는 테일 램프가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마무리를 보여주며 디퓨저와 크롬 라인 디테일은 세단과는 다른 강렬한 SUV 위 아이덴티티를 드러냅니다. 단순히 크기만 큰 SUV가 아니라 보는 순간 역시 제네시스라는 감탄이 나올 정도의 정교함을 보여줍니다. 이제 성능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GV200은 전동화 powertrain과 내연기관 두 가지 선택지를 제공하는데, 전기차 버전은 한 번 충전으로 600km 이상 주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듀얼 모터 시스템으로 약 450마력에 달하는 출력을 자랑합니다. 단순히 힘만 강한 것이 아니라 저중심 설계와 정교한 서스펜션 세팅으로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코너링이 안정적이고 민첩합니다. 내연기관 모델의 경우 3.5리터 V6 터보 엔진을 기반으로 최고 출력 380마력 이상을 뿜어내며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 질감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최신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와 험로에서도 뛰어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정숙성 또한 돋보입니다. 이중 차음 유리와 소음 저감 기술이 적용되어 실내는 언제나 고요하며 고급 SUV로서의 품격을 유지합니다. 실내 공간은 그야말로 움직이는 라운지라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매끄럽게 이어져 있으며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빠른 반응 속도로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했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크리스탈 느낌의 다이얼이 배치되어 있어 감각적인 포인트를 더했고, 최고급 가죽 시트는 승차감을 한 단계 끌어올립니다. 특히 2열과 3열 공간은 넓고 쾌적해 패밀리 SUV로서도 손색이 없습니다. 2열에는 독립 시트와 reclining 기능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뒷좌석에서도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을 즐길 수 있어 아이들과 동승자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구성을 갖췄습니다.
천연 원목과 메탈 소재를 조화롭게 사용한 인테리어는 럭셔리함을 극대화하며 ambient light는 분위기를 한층 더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안전 및 첨단 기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GV200에는 제네시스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자동 차선 변경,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운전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가 가능해 차량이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기준으로 GV200 내연기관 모델은 약 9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전동화 모델은 1억 원 초반에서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선택 사양과 trim에 따라 가격은 달라지겠지만 경쟁 수입 럭셔리 SUV들과 비교했을 때 훨씬 합리적인 포지셔닝을 갖고 있습니다. 브랜드 가치, 디자인, 성능, 첨단 기술을 모두 고려한다면 GV200은 확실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제네시스 GV200은 대형 SUV의 당당함과 프리미엄 브랜드로서의 정체성을 완벽히 담아낸 모델입니다. 외관은 미래지향적이고 고급스러우며 성능은 강력하면서도 정숙합니다. 실내는 탑승자를 위한 최상의 안락함을 제공하며 가격은 경쟁력을 유지합니다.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되어 GV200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소유하는 순간 일상 전체의 품격을 높여주는 특별한 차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Auto Vista에서 소개해드린 제네시스 GV200, 여러분의 눈에는 어떻게 비쳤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가장 빠르고 정확한 신차 리뷰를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